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뭐 예상대로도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젤렌스키를 비롯한 유럽 지도자들이 트럼프하고 만나서 어떻게 되느냐요. 러우 전쟁에 대해서 어떤 결론이 났느냐를 살펴볼 텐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Putin has agreed to talks with Zelensky. NATO leader says. 이렇게 제목이 붙여져 있고 보면 Trump Zelensky meeting live. Putin has agreed. 푸틴이 합의했다는 거죠. 어디에 합의하다, 동의하다. Talks 젤렌스키와의, 푸틴이 젤렌스키와의 협상에 협상 말고 뭐라고 그래야죠? Talks가 회담. 협상 negotiation가 원래는 회담이라는 말입니다. 회담할 때는 이제 S를 항상 붙여서 talks라고 그러죠. The summit talks. 그 하나의 정상회담이라도 talks, S를 붙입니다. 젤렌스키와의 회담, 말하자면 정상회담에 합의했다는 거죠. 라고 NATO leader says, 나토 지도자, 나토 사무총장이죠. 사무총장이 그렇게 말을 하더라. However, Russia says, 러시아 주장은 뭐냐면 it's not committed to negotiations. 협상에 자기가 약속한 건 아니라는 거죠. 러시아가요, 아직은 이거 협상에 합의한 건, 이거 약속한 건 아니라는 겁니다. The latest moves follow a day. 가장 이 최근의 조치들은 무엇 무엇 후에 온 거다요. 하루 동안에 걸친 무엇 후에 가장 최근에 이러한 변화들, 조치보다도 변화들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이러한 가장 최근에 이러한 변화들이 발생한다. 하루 동안 무엇이 있었냐? White House talk, 백악관에서의 회담이요. With President Trump and European leaders. 트럼프와 유럽 지도자들과의 협상이요. 그러니까 러시아 측의 트럼프하고 유럽 지도자들 사이에 그건 아니네요. 그건 아니고 그러면 이 White House talks 다음에 with를 했단 말이에요. Between 하면 트럼프와 유럽 지도자들 사이의 협상이지만 with 하니까 딴 어떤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제 푸틴 아니면 젤렌스키인데요. The latest moves follow a day. 그게 확 불확실해요. 지금 누구? 지금 주어가요. 가장 최근의 조치들 해가지고 누구랑 협상하니까 누구랑 회담하니까 누군지가 불분명합니다. 지금 이 writing에 있어서는 애매하게 쓰여져 있는 거죠. NATO Secretary General Mark Rutte said, 나토 사무총장 마크 루트, 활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Russian President Vladimir Putin has agreed to meet with, 만나기로 합의했다는 거죠. 젤렌스키랑. Rutte shared details of a phone call between Putin and Trump on Monday. 그러니까 푸틴과 트럼프 사이에 월요일 날 이 전화 통화요. 전화 통화 내용을, 그 내용을 세부사항을 공유했다는 거죠. 루트가 나토 사무총장이 두 사람 사이의 전화 통화를 그 세부사항을 공유했다.
그 다음에 전화통화는 held in the middle of a meeting. 미팅 중간에 이 전화통화가 있었다는 거죠. 누구랑의 미팅이냐 하면 누가 누구 사이에 American 트럼프하고 그 다음에 top European officials, 그 고위 영국 저리 유럽 관리들 사이에 미팅 사이에 미팅의 중간에 전화 통화가 있었다는 겁니다. But Russia says, 그런데 러시아 측의 발표는 뭐냐면 it hasn't committed to a meeting. 미팅에 약속을 한 바는 아직 없다는 겁니다. 약속을 한 건 없어요. Featuring. Feature 하면 굉장히 많이 쓰는 건데 명사 feature가 무슨 뜻인지를 알아야 돼요. 명사 feature가 원래 특집 기사란 말입니다. 신문이나 잡지의 특집 기사요. 그래서 동사로는 무엇을 특집으로 다루는, 무엇을 다루는, 그래서 무엇을 특별히 등장시키는 굉장히 많이 쓰는 동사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박람회에 누구의 어떤 작품이 나오느냐, 어떤 쇼에 어떤 연예인들이 출연하느냐, 그거 전부 다 feature예요. 이 회의는 누구를 등장시키는 거냐면 the leaders of the warring nations and Trump. The warring nations는 뭐죠? 전쟁을 치르는 국가들이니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리고 트럼프, 즉 3자 회담. 즉 이 세 명의 지도자들을 등장시키는, 등장해도 됩니다. 이 사람들이 세 명을 등장시키는 미팅에 대해서 러시아가 아직 약속한 바는 없다는 겁니다. The talk of possible in-person talks, 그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직접 대면 회담이요. 대면 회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 대면 회담이 있니 없니 대면 회담에 관한 이야기예요. The talk about이나 마찬가지. 이거에 관한 이야기가 between the warring leaders and Trump, 3자 간의 이 회담 가능성에 관한 이야기가 came. 그 이야기가 발생했는데 after Trump, Zelensky and a group of European leaders sounded upbeat. 이 3자 간에 트럼프하고 젤렌스키하고 그 다음에 한 무리의 유럽 지도자들이죠. A group of European leaders요. 이 표시가 나오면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잘 모르겠던데 이렇게 하면 나가버리게 되고 그 녹화가 중단돼 버리네요. 그걸 누르면 중단되게 돼 버리는데요. 그래서 잠깐 이제 pause를 해놓고 그 다음에 원고를 다시 살려내야 되겠네요.